Ready go! 그린 드래곤이 수월하게 선행하고 있네요. 아, 어쨌든 그냥 이렇게 선행 수월하게 갔기 때문에 사 코너라서 어, 우리 그린 드래곤 쭉 뻗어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빛나라 질주? 빛나라 질주가 추입력이 강하던데, 아, 그래도 우리 라스트 게임이, 라스트 기록이, 아, 그린 드래곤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린 드래곤 제가, 제가 볼 때는 좀 더 앞서 있어요. 그래서, 아, 무난히 우승을 예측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린 드래곤이 쭉쭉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대로 오면 그린 드래곤 우승할 것 같습니다. 그린 드래곤! 그린 드래곤! 그린 드래곤! 아, 그린 드래곤이 우승했습니다. 아, 빛나라 질주가 치고 나오지만 역시 라스트 기록이, 아, 그린 드래곤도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아, 무난히 우승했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야, 그래도 진짜 근성이 있어, 안 쓰고.
네, 아 근데 약간 방해된 것 같아서
라스트에서 조금 저기 했어.
바깥으로 좀 밀어놔서.
어, 바깥으로 은근히 우리말이 나간 거야?
네.
어떻게 된 거야?
네, 제가 좀 나갔어요.
그러니까 약간 나갔어. 힘이 안 걸렸어. 아이고, 야, 그래도 야, 대단하다, 야. 어?
천사백인데 그래도 예.
그러니까, 어, 천이백에서만 뛰다가, 어? 아이고.
앞에만 가면 말이 여유 있게 뜁니다.
그래. 근데 오늘 레이스가 엄청 잘 걸렸잖아.
맞아요.
어? 수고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오늘이 이월 이십육일 일요일 경마날입니다. 아, 어제 경기 끝나고서 그린드래곤이 우승해줘서 굉장히 상쾌한 오늘 아침입니다. 아, 여기는 저희가 삼포마사로 옮기기 전에 여기 주암마사잖아요. 늘 이 지역을 촬영하고, 어, 여기 위로 올라가면 이제 저희 마방 올라가는 데인데, 아, 이 주암마사 지역을 항상 제가 촬영을 했는데, 아, 오늘은 이 주암마사 이 경주로를 한번, 여기가 주암마사 경주로 들어가는 입구잖아요. 아, 경주로를 한번 보면서 이 경, 주암마사 조교관람대에서 바라보는 경주로, 그리고 삼포마사에서 삼포마사 조교관람대에서 바라보는 경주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주암마사 지역 조교관람대인데, 어, 앞에 훤히 보이잖아요. 여기서 지금 경주를 보면, 아, 여기가 백스트레치라 그래요. 예를 들면 이제 관람대 앞을 홈 스트레치, 관람대 앞에 직선 경주로를 홈 스트레치, 아, 그 길 건너편에 이 천이백 미터 이렇게 발치 끊는데 여기를 백스트레치라 그러거든요. Backstretch, backstretch. 아, 근데 우리 천사백 미터 주암 조교사들은 이렇게 다 보면은 저 관람대 결선 통과 가지고 일 코너, 이 코너, 그 다음에 백스트레치 저 삼 코너까지, 아, 말이 훈련하는 걸 다 보여요. 시야가 넓게 보이잖아요. 단지 이제 사 코너에 삼 코너 중간 돌아가지고 삼, 사 코너 중간부터, 어, 라스트 결선 골이 날 때까지 이 과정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말 보다가 그 정도 카메라 안 보이는 부분이 발생하면은 그때 얼른 실내 들어가가지고 모니터를 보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 모니터 보기도 또 쉬워, 수월, 수월해요. 수월하고 좋은데, 아, 진짜 이 지금 여러분 보세요. 얼마나 시원해요. 주암지역 조교 관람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경주로가 시원하죠? 아, 이제 다시 걸어서 주암 마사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어제 그린 드래곤, 아, 우승했는데 이 경주마는 참 운도 따라야 돼요. 그린 드래곤이 혼합 삼 군에, 아, 등록이 한 열여섯 마리가 돼 있었는데 그 혼합 삼 군이, 혼합 삼 군이 분할돼 가지고 어, 그냥 여덟 마리가 뛰게 됐잖아요. 여덟 마리. 여덟 마리 뛰면 열두 마리 뛸 때하고 여덟 마리 뛸 때하고는 천지 차이예요. 여덟 마리 뛰면 레이스 풀기가 한결 수월해요. 거기다가 또 그린 드래곤이 스타트도 빠른데, 아, 스타트 빠른 말이 없더라고요. 그러면 그냥 스타트부터 무리하지 않고 나가기 때문에, 아, 말 심의 안배가 그만큼 더 수월하거든요. 그린 드래곤이 경주 편성부터 레이스 운 모든 게 그냥 잘 따라가지고, 아, 수월하게 우승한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게 운도 따라야지 되는 게 이 경마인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이제 삼포 지역입니다. 삼포 마사 지역, 삼포 지역 조교사들이 조교 관람 하는 데서 지금 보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 보면 앞에 관람대도 보이고 조금 전에 천 미터 지점도 보였는데 이 조교, 삼포 지역 조교사들이 보는 조교 관람대에서 앞을 보면은 경주에 말 훈련하는 게 하나도 안 보여요. 그냥 말만 지나가는 거 이렇게 보일 뿐이지. 아, 그래서 저도 그냥 며칠 됐는데도 우리 말이 어디서 어떻게 조교하는지도 모르겠고 참 이거 미치고 환장을 노릇입니다. 그냥 삼포 지역 조교사들은 자기 말들이 주로 딱 들어가면은 그냥 얼른 실내, 실내에 있는 이 모니터를 보면서 이렇게 판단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모니터도 아직 제대로 들어오지도 않고 아무튼 그냥 이 삼포 지역이 열악한 것 같습니다. 열악해. 저희 육조말들이 경주로 들어가려고 끌고 오고 있고 또 우리 조교보가 타고서 지금 오고 있네요. 어, 어제 우승한 그린 드래곤 앞입니다. 그린 드래곤 마방에 왔습니다. 아, 그린 드래곤 밤새 잘 잤는지. 어, 그린 드래곤, 야, 축하한다. 진짜 양 여러 가지로. 어, 지난, 지지난번에 양 삼 군 승군전에서, 아, 양, 출, 삼 군 승군전에 출전했을 때, 아, 그 경주에 말은 좋은, 상태는 좋은데, 솔직히, 어, 성적을 기대를 못했는데, 어, 김혜선이 갑자기 기수 변경, 김혜선 기수로 변경되고서, 김혜선 기수가 양 취입해가지고, 아, 코지구 깜짝 놀라게 코지구 이 등을 왔는데, 그래서 양 우리 그린 드래곤의 진가를 또 봤는데, 이번에, 아, 선행 가서 양 가뿐히 그린 드래곤 우승해가지고 진짜 좋대, 좋다. 아유, 그린 드래곤 고맙다, 야. 아, 너는 운도 많이 따르는 말 같아.
아무튼 그냥 부마가 아치 아치 아치인데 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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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마 새끼를 한번 갖고 싶어서 초이스한 게 이 그린 드래곤인데 참 그린 드래곤이 큰 효자 노릇 해주겠네요. 그린 드래곤, 자, 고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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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 보이는 이것이 이제 삼포 지역의 말들이 요 위에가 다 마사 지역에서 거기서 말들이 제 쏟아져 나오거든요. 쏟아져 나와가지고 원형마장에 가서 속보 좀 탄 다음에 이제 경주로 들어가서 타는데, 아, 몇 번 얘기했듯이 이 공간이 굉장히 좁아요. 좁은데도 많은, 좁아가지고 많은 말들이 여기서 움직이다 보면은 사고가 나고 굉장히 위험할 텐데, 어, 그래도 다행히 이 서로가 이 오랜 경험 속에서 이게 보이지 않게 룰이 있는지 사고도 안 나고 굉장히 순조롭게 잘 진행, 진행이 되고 있네요. 어, 그런 거 보면 참, 아, 좋습니다, 형. 좋아. 아, 그리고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서로들 어찌 보면 그냥 몸 부비고 산다고 그럴까? 그러다 본, 그래서 그런지, 어, 이 삼포 지역 조교사들은, 어, 거의 다 모두가 그냥 진짜 화기애애하게들 움직이고 있네요. 그리고 또 이 전체적으로 보면 시골 동네 같아요. 시골 동네. 아, 이 주암 지역은 도시라 그러고 보면은, 주암 지역은 도시라고 보면 여기는 시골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였죠. 아, 진짜 보면 조교사들이 굉장히 화기애애하게 서로를 대화하면서 즐기고 있어요. 어찌 보면 조교 현장이 굉장히 활기차게 움직인다고 봐야죠. 아, 우리 육조 말들도 조교하고 지금 들어왔네요. 어, 요 앞에 공간이 이 기들이 경주에서 조교하고 주로에서 조교하고 와서 요 앞에서 다들 내려가지고 이 관리사 우리 직원들한테 인수인계하고 기다렸다가 또 말 오면 또 갈아타고, 아, 이런 장소네요, 여기가요. 아, 그러다 보니까 진짜 좁아요. 여기가 보면 좁아요. 이 기수도 이 말에서 내리고, 아, 우리 직원한테 이 말 끌고 마방으로 올라가라고 하네요. 아, 여기가 이 기수들이 말 조교할 때 타고 조교하고 와서 여기서 내려가지고, 어, 말 우리 직원들한테 끌고 가게 하는 하나의 정거장 역할을 하는 데네요. 정거장. 저희 녹색 가면을 보니까 우리 육조 우리 말이네요. 아, 문세영 기수가 캐치아이를 조교하고 왔네요. 아, 오늘 또 날씨 좋은 날 새벽 훈련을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